유럽에 가기 전 꼭 봐야 할 영화 삼십 편. 오늘은 두 번째로 고뇌와 환희입니다. 이 영화는 르네상스의 두 번째 화가 미켈란젤로와 시스틴 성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켈란젤로는 화가라기보다는 조각가였습니다. 그의 조각의 특징은 아무리 격렬하게 몸을 뒤틀고 있어도 전체적인 윤곽이 확고하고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대리석 속에 인물이 숨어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먼저 그의 다비드 조각상을 보겠습니다. 골리앗 앞에선 다윗이 골리앗을 노려보는 모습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었고 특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의 몸을 사랑했습니다. 또 골리앗을 노려보는 다윗의 부릅뜬 눈은 불의를 참지 못하는 미켈란젤로를 보는 듯합니다. 이번에는 가장 대표적인 작품인 피에타를 보겠습니다. 피에타는 경건이라는 의미입니다. 성모 마리아가 십자가에서 내린 예수를 안고 있는 모든 작품의 제목이 피에타입니다. 삼각형 구도가 아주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압권은 바로 성모 마리아의 표정입니다. 아들의 시신을 잡고 울고 통곡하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내면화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시선도 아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목해봐야 할 것은 마리아의 펼친 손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운 마음을 보여줍니다. 라오콘과 그의 아들들이란 제목의 이 조각은 헬레니즘 시대 작품으로 트로이의 신관과 아들이 포세이돈이 보낸 바다뱀에 물려 죽는 장면입니다. 이 조각은 천오백육 년 로마에서 발굴되었는데 이때 미켈란젤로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이런 조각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제 오늘 볼 영화 속 작품인 시스틴 성당의 천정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스틴 성당은 바티칸을 관광하게 될 때 꼭 보게 되는 작은 예배당입니다. 조각가인 미켈란젤로는 율리우스 이 세의 명령으로 그리기 싫은 천정화를 그리게 됩니다. 처음에 교황은 예수의 제자 열두 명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율리우스 이 세 교황으로 성격이 불같고 전쟁광이었다고 합니다. 미켈란젤로와도 앙숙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라파엘로가 그린 그림입니다. 교황은 열두 제자를 그리라고 했지만 미켈란젤로는 구약 이야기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의 몸을 좋아한 미켈란젤로는 천정을 누드화로 뒤덮었고 이것은 추기경들의 심사를 건드리게 됩니다. 사실 성당 안에 있는 성화에서 누드를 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요. 미켈란젤로의 천재성이 엿보입니다. 이것은 낙원에서 추방되는 아담과 이브인데 아주 적나라한 누드입니다. 그런데 이 천정화의 압권은 단연 아담의 창조 부분입니다. 이 그림은 인본주의의 정수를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먼저 아담의 누드가 아름답고 당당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인간의 벗은 몸을 아름답게 그린다는 그 자체가 인본주의적입니다. 교황은 이 아담을 보고 내가 본 인간은 이렇게 아름다우냐라고 반문하지요. 왜냐하면 당시 교회에서 인간은 추악한 죄인으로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도 인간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경건하고 성스러움도 없이 하늘하늘한 옷을 입고 날아다닙니다. 마치 그리스 신화 속 제우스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둘은 수평 구도로 크기도 같습니다. 하나님과 대등한 인간, 곧 신본주의가 아닌 인본주의를 상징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당당히 바라보지요. 고개 숙인 죄인이 아닙니다. 교황은 이 하나님을 보고 내 하나님은 이렇게 자애로우시냐 라고 묻습니다. 당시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지요. 그 다음 라파엘로입니다. 아테네 학당이란 그림인데 소크라테스, 플라톤 등 그리스 철학자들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그림은 뒷배경을 통해 엄청난 공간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 미켈란젤로보다 훨씬 섬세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일 번이 플라톤인데 다빈치가 모델입니다. 이 번이 아리스토텔레스, 삼 번이 소크라테스, 사 번이 에피쿠로스, 오 번이 피타고라스, 육 번이 헤라클레이토스인데 모델은 미켈란젤로입니다. 칠 번은 디오게네스, 팔 번은 유클리트인데 베드로 성당을 건축한 브라만테가 모델입니다. 여기 구석에 검은 모자를 쓴 사람이 라파엘로 본인입니다.
가운데 두 사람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로 서양 철학의 두 기둥입니다. 왼쪽의 플라톤은 절대세계인 이데아가 있고 이 세상은 그림자일 뿐이라고 얘기하는 관념주의자였고, 오른쪽 아리스토텔레스는 저 하늘이 아닌 이 세상에 진리가 있다고 한 현실주의자였습니다. 이 둘에 대해 쓴 글을 하나 보겠습니다. 플라톤은 왼쪽에 맨발로 서 있는 백발의 노인이다. 그의 왼손에는 저서 티마이오스가 들려있다. 오른쪽에 아리스토텔레스는 금실로 수를 놓은 화려한 옷에 샌들을 갖춰 신은 건장한 중년으로 역시 왼손으로 저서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들고 있다. 두 사람은 앞으로 천천히 걸어 나오며 대화를 나누는 듯한데 플라톤은 오른손 검지를 들어 하늘을 가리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손가락을 모두 펴서 땅을 향한다. 이처럼 서로 다른 제스처는 각자의 철학적 신념을 표현한다. 플라톤이 관념적인 천상의 이데아를 추구했던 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에게 가까운 자연을 존중하는 현실주의자였기 때문이다. 글을 읽기 전에는 몰랐는데 다시 보니 플라톤은 맨발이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정말 가죽 샌들을 신고 금실로 수를 놓은 옷을 입었습니다. 플라톤은 가난한 시인이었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으로 아주 부자였지요. 또 플라톤은 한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켜 절대적인 하나의 진리가 하늘에 있다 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다섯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켜 이 땅에 여러 개의 진리가 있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그 다음 라파엘로의 대공의 성모입니다. 라파엘로의 성모 마리아는 그리스 여신 같은 우아함과 기독교적인 성스러움을 둘 다 갖춘 인물로 유명합니다. 이전 성모 마리아 그림은 모두 성스러움만 강조해서 인간적 아름다움은 없었지요. 이 그림을 따라갈 성모 그림은 아직 없다고 하는데 여러 성모 그림을 보다 보면 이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티첼리의 이런 성모는 매우 교태스럽고 경망합니다. 다시 둘을 비교해보면 라파엘로의 대공의 성모가 주는 차분함과 아름다우면서도 경건한 표정은 어느 그림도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를 관광할 때 꼭 보게 되는 바티칸인데 로마 안에 있지만 따로 독립적인 교황의 도시로 이 안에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이곳의 돔은 미켈란젤로가 설계했는데 런던의 세인트 폴 성당, 파리의 앵발리드, 워싱턴의 국회의사당의 돔이 이곳을 따라했다고 합니다. 베드로 성당 앞 기둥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제 바티칸을 가기 전에 꼭 봐야 할 영화 Agony and Ecstasy를 보겠습니다. 우리말로는 고뇌와 환희입니다. 평점 팔 점 구이고 찰턴 헤스턴과 렉스 해리슨이 미켈란젤로와 율리우스 이 세 교황을 맡아 시스틴 천정화 제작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영화는 베드로 성당의 돔과 시스틴 성당 그리고 조각작품 설명부터 시작합니다.
Marvel of design, created during the Italian Renaissance by a man named Michelangelo. And in the Vatican close by, the Sistine Chapel. No longer the meek shepherd, David is shown at the moment of his decision to fight. And there is that other Colossus, the Moses. So lifelike, says the legend. Here that glory of the sculptor's art, the famed Pietà of Saint Peter's, now by Michelangelo when he was twenty-three. Finished, polished, the Sistine Chapel, the masterpiece of a sculptor.
전쟁을 좋아했던 율리우스 이 세 교황이 전쟁터에서 돌아왔습니다.
I thank you.
Moses?
미켈란젤로는 교황의 역모를 장식할 조각작품들을 조각하고 있습니다.
In there, the sculptor only cuts them loose.
I will build a new
교황은 브라만테의 설계로 베드로 성당을 짓는 중입니다.
true house of God in the center.
또 미켈란젤로에게 시스틴 성당의 천정화를 그리게 합니다.
I have decided to honor you above all the painting masters of Italy.
But, Holy Father, I'm a, a sculptor, not a...
The twelve apostles on the ceiling and decorate the vault with appropriate designs.
Monty has put up this scaffolding.
그런데 당시 사용하던 발판이 그림을 망친다며 스스로 발판을 고안합니다.
After the timbers come down.
Bring and build your own.
작업은 시작됐지만 미켈란젤로는 열두 사도를 그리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 결국 도망칩니다. 도망다니던 그는 어느 날 동굴 천정을 보고 천정화에 대한 구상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구약성경 이야기였습니다.
God he created him, male and female. Let the waters bring forth abundantly.
그는 당장 교황을 찾아가 포탄이 떨어지는 중에 밑그림을 보여주는데 둘이 제작 비용을 흥정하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And this is the flood. Yes. And this? That's the expulsion from the Garden of Eden. The, uh... four thousand ducats.
For five times, at least ten thousand, Holiness.
I'll give you five, eight, six, six thousand ducats.
다시 작업이 시작됐는데 구두쇠 교황은 육 개월째 돈을 주기는커녕 집 임대료를 청구합니다.
That's rent! Oh! Holiness sent me a bill for two months' rent. Hasn't even paid me for six months.
미켈란젤로도 교황의 애를 태웁니다.
When I'm finished.
천정에서 그리는 동안 미사를 드렸는데 어느 날 드디어 음란하다는 비난을 받지만 미켈란젤로가 굽히지 않자 교황은 그림을 계속 그리게 합니다.
I will paint man as God made him, in the glory of his name. Why do you bring fools to judge my work?
Enough! And learning. And both are wrong. The panels will not be changed. But Buonarroti, well will you learn respect?
그러다 미켈란젤로가 과로로 쓰러지자 브라만테는 교황에게 라파엘로를 소개합니다.
I see you have been to the Sistine Chapel, Master Raphael.
Yes, Your Holiness.
I relieve you of your
그리고 병상의 미켈란젤로에게 거짓말로 그림을 라파엘에게 맡기려 했다고 해서 그를 일으켜 세웁니다.
colleague, Raphael. Could safely say that Buonarroti will be back on the ceiling within the week.
교황의 생각대로 미켈란젤로는 아픈 몸으로 다시 그림을 시작합니다.
News is grave, Holiness. The French have invaded Lombardy.
그런데 적의 공격으로 교황은 그림의 발판을 허물게 하고 이에 흥분한 미켈란젤로는 교황을 격분케 합니다.
Joined the alliance.
But Your Holiness!
Wait! You will have your answer now, wait! And of course not. Is that what you thought?
What else was I to think?
No, no, no. I just wanted people to see what it...
Work unfinished, I've never done that.
You will do so now.
But why? Why?
Because I order it!
I will not obey you.
Will not!
At first, with my own hands.
Suffered your insolence for the last time. Your commission is at an end. You are dismissed.
교황은 이길 수 없는 전쟁터로 나가는데 그림을 포기할 수 없는 미켈란젤로는 그 앞에 처음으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결국 전쟁터로 교황을 찾아가 다시 그리게 해달라고 애원합니다.
I ask your permission to return to the Sistine and finish my work.
In Rome in a few weeks. Don't delude yourself they'll hold your fresco sacred.
어느 날 전쟁터에서 돌아온 교황이 혼자 발판을 올라 아담의 창조를 보고 있는 걸 발견합니다.
Truly how you see him. I say, not vengeful, but like that. Strong, benign, loving. Not had an easy life, my son, but you can picture him like that. And this is how you see man. Noble, beautiful, unafraid. Oh, your painting is beautiful, but false.
I cannot change my conception. I wanted to paint man as he was first created. Innocent. Still...
그런데 교황은 큰 부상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교황이 그랬듯 이번에는 미켈란젤로가 교황의 활을 돋우어 결국 일어나게 합니다.
It's useless to go on with the ceiling. I'm returning to Florence.
You dare leave your work without my permission?
Then why don't you take a stick to me?
Turn to the Sistine Chapel or you will go to a dungeon. My sir. Have you no other duties? Do you think I intended to die?
이제 천정화가 완성되고 두 사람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도구였음을 깨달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Moved by another hand, as easily and skillfully as you move your brush. Let us share pride in having been made his instruments. When I stand before the throne, I shall throw your ceiling into the balance against my sins.